오늘 따뜻한 밥 한 끼 어때는요, 시흥시 정왕동에서 함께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내 입장에서는 이게 나가라 할 수는 없는 입장인데 직원이 와서 먼저 사장님 힘드신데 제가 이렇게 좀 다른 데 찾든지 할 테니까, 근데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날. 그래서 하루 종일 좀 우울하고 그래서 그 친구 나갈 때 참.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워진 영세기업 사장님들.
자기 희생을 많이 하죠. 원래는 여기서 일하면 안 될 나이거든요. 나가서 자유롭게 놀아야 되는데.
아버지의 일을 묵묵히 도와주는 딸도
그래도 하루 저녁 일과 한 9시, 10시까지 그렇게 하는 상황이고,
어떡해.
잠깐만 기억이 안 난다.
어떡해.
아무리 노력해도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상황에
저도 솔직히 직원을 한 두세 명 정도는 내보내야 지금 상황이 맞아요. 근데 여태까지 일했는데, 같이 일했는데 어렵다고 내보낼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 여기저기서 뭐 사채도 좀 빌리고 그렇게 해서 지금 직원들 봉급 주고 지금 버티고 있는 상황입니다.
안타까움이 더해지는 소상공인과 영세기업 사장님들의 이야기. 따뜻한 밥 한 끼 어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성희 씨, 지금까지와는 다른 시장인 것 같아요. 시장인 것 같은데 여긴 왜 왔어요?
요즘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가 격상됐잖아요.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드실 것 같아요. 특히 자영업자분들, 소상공인분들이 가장 어려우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 생각하니까 따바보에서 할 수 있는 일은 가장 맛있는 밥상을 열심히 준비하는 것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특별하게 착한 나눔을 해주시는 사장님과 더불어서 식재료부터 준비해 보려고 여기까지 왔거든요. 예, 맛있는 재료도 사고 또 코로나19를 극복하시는 분들도 만나볼 테니까요. 저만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그랬군요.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아침부터 일찍 찾아온 정왕 전통시장.
오늘 방송해 주신 사장님께서 버스 오라고 했는데 여기 시장 맞죠?
따뜻한 밥 한 끼 어때? 3호점 사장님은 어디 계실까요?
성희 씨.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laughs> 사장님, 3호점 만에 식당이 아니고 밖에서 만나뵈는 사장님 처음이신 것 같아요.
예. 네.
오늘 함께 하시니까 기분이 좀 어떠세요?
아, 기쁘죠?
아, 그래요?
예, 예, 예.
어떤 점이 좀 좋으세요?
아무튼 또 SK 방송국에서 저희 따뜻한 밥 한 끼 나눔을 우리 저희 집에 선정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예.
아유, 저희도 감사드립니다.
예,
아니, 그런데 저는 이렇게 식재료 준비부터 함께 하시는 사장님 처음이신데 혹시 저 못 믿어서 이러시는 건가요?
예. 아니, 그건 아니고요.
<laughs>
<laughs> 더 신선한 재료를 가지고 하려고 지금 시장 앞에서 지금 저희가 만나기로 한 겁니다, 제가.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오늘의 음식이 정말 기대가 되는데 어떤 음식 준비해 주실 거예요?
예, 예. 제가 지금 저희 식당에 제가 지금 하는 지가 21년 됐습니다.
네.
제가. 네, 만 21년이 됐어요.
21년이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제일 자신 있는 게 또 갈비탕이고 또 지금 시기가 시기만큼 코로나에서 너무 힘들고 그러니까 따뜻한 걸 좀 먹어서 몸 보신하기 위해서 갈비탕을 준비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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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좋습니다.
예, 예,
괜찮아. 이겨낼 거야. 딱 맞는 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예,
제가 아주 든든하게 마음 준비하고 왔거든요.
예, 예.
열심히 시켜주십시오. 어떤 식재료 고르면 될까요? 그러면요.
제가 들어가서 한번 보시죠.
아유, 성희 씨 그만 묻고 시간 없으니까 얼른 시장으로 갑시다. 갈비탕에서 가장 중요한 갈비는 직접 공수하시는 게 이미 준비돼 있으니까 여기에선 싱싱한 채소를 구입하는 걸로 하자고요. 게다가 사장님이 항상 구입하는 곳이 바로 여기. 자, 움직이자고.
네, 네.
부산물 이제 야채 종류로 여기서 이제 저희 집이 항상 구입을 쓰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요? 그럼 신선한 재료 구입하러 처음부터 함께 들어가 봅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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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봅시다.
가보시죠. 가보시죠.
예.
네, 가보시죠. <laughs> 이쪽 들어가면 돼요?
예.
네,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따뜻한 밥 한 끼 어때? 3호점 사장님과 함께 따뜻한 나눔을 하기 위해 온 이곳은 시흥시의 정왕동 전통시장입니다. 인근에 외국인이 거주하는 곳이 많아 다문화 성격의 시장이 형성되었고 재래시장으로는 비교적 최근에 조성된 곳입니다. 많은 사람이 다녀야 할 시장은 코로나19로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로 인해 한산하기만 합니다. 안타까움을 안고 찾아왔지만 오늘의 식자재 구입이 이곳 상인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들른 첫 번째 가게, 여기에선 어떤 재료를 사게 될까요?
아유, 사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주 오시네요.
예, 예, 예.
야, 역시 코로나식 인사. 아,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이곳이 단골주주 한 분이시구나.
예, 예,
네, 자주
아, 그러면
예.
오십니다. 저희
예, 예.
자주 오세요?
아, 여기서 이제 갈비탕 재료를
단골손님이십니다.
네.
여기서 이제 대추하고 마늘 같은 거 저희들이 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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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다 한 군데서 골라서 하시는 거구나.
예, 예.
그럼 우선 재료부터 한번 골라볼까요, 우선?
뭐, 인삼도 줘서 하고 막 그래요, 제가.
네, 한번 골라보셔요.
예, 예.
그러면 제가 볼게요.
저 싱싱하죠, 다, 예.
와, 보기만 좋네.
야, 이걸 세 개 하고, 예, 예, 예.
아, 쓰시기 편하게 소분해서 해주셨구나.
자자, 멀뚱거리지 말고 성희씨,
아, 이렇게 깔끔하게.
예, 예, 예.
사장님하고 싱싱한 대추, 마늘, 인삼을 후딱
인삼 하나.
인삼 하고.
골라보자고. 보니까 다 싱싱하다, 싱싱해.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우, 닭도 좋네요. 예. 닭이 좀 올랐어요?
닭도 주고.
예, 요즘 저기 그 수해 장마하고 태풍 때문에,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저 호남 지방에 그 수해로 인해서 닭 오리가
그렇구나.
아이고.
많이, 예, 떠내려갔대요. 불난리에. 그래가지고 닭값이건 오리값이건 좀 많이 오른 상태예요.
아이고, 어려움이 많으시죠?
힘들죠. 아무래도 가격이 싸야 소비자들이 많이 사가는데 많이 오르니까 아무래도 덜 먹게 되고 그러니까 힘들죠. 두 마리 먹던 거 한 마리 먹게 되고 뭐 재료도 여러 가지 구입하는 걸 이제 좀 줄여가지고 예, 좀 구입하니까 아무래도 힘들죠.
네. 그러면 소비할 때 활성화될 텐데, 시장에서 장사하신 지는 어느 정도 되셨어요?
한 12년 되는데요. 지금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예전에 비해서 이 점이 가장 어려워졌다는 부분이 있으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어려운, 저기 지나면서 어려운 것도 많았지만 현재만큼 어려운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래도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코로나도 있고, 그다음에 이쪽 지역에 지금 그 코로나 발생률이 없었는데 정왕 일동이나 뭐 이런 정왕 이 근처 주변에서 이제 발생자가 생기니까 아주 손님 오시는 게 많이 꺼려지고 그러니까 덜 들어오게 된다고 생각해요, 요즘은요.
음, 음,
그래서 많이 현재 이 시간에도 어느 정도 저번에는 있었는데 이게 근래에 이제 그 확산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많이 줄었죠.
네, 네. 그러니까요.
주변에 이제 그리고 소독을 많이 하시거든요.
어, 네,
뭐 본동에서 나와서 이제 여러 저기 그 분들이 오셔가지고 소독도 하는데 소독도 한다 하더라도 아무래도 많이 꺼리게 되는 거죠.
네,
아까도 어떤 분이 오셨는데 말씀하시는 게 이제 오기가 좀 힘들어진다.
음, 어,
자주 오셨는데 이제 아무래도 늦춰갖고 오게 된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요. 대화 나누는 것도 제가 좀 어렵잖아요. 그럴 때마다 좀, 아, 나 10년이나 장사를 하셨는데, 정말 이 점은 너무 속상하다, 이런 점도 많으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그동안 어려운 점도 많았지만은 요즘 더 어렵죠.
음, 음, 음.
예. 손님들도 이제 마스크 쓰고 다니시는 분도 계시지만 안 쓰고 다니시는 분도 많아요.
그래요.
예. 그럼 재채기를 대놓고 하시는 분 계시면 저희는 이 알코올이 준비되어 있어요.
어,
그래가지고 뿌립니다.
어, 어, 어.
막 이렇게 뿌리고 다녀요. 저희는 준비를 해놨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마스크 쓰고 다니시는 분 많지만은 안 쓰고 다니시는 분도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저희 재래 전통시장에 우리 저희 시장 상인에서 마스크를 나눠준 거 있어요.
어, 어,
근데 그런 걸 나눠줘도 어차피 안 쓰는 사람은 안 쓰기 때문에 예, 그래서 소용이 없습니다.
어. 아유, 그러면 장사, 이 경제적인 면도 고충이 있겠지만, 손님과 마주하는 것도 어떤 부분 어려움이 좀 있는 거네요. 네.
예, 저희는 그래도 많이 떨어져 있죠, 어느 정도. 근데 그 거리두기에 아무래도 미달되거든요, 거리가.
어.
그래서 아무래도 힘들죠.
아유. 지금 보니까 식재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가격이 어느 정도나 지금 오른 거예요? 보셨을 때? 예전에 비해서?
아, 이런 오리 같은 경우는 저번에 11,000원, 12,000원 더 팔던 그런 금액이에요.
네.
근데 지금은 한 2,000원 정도, 3,000원 정도가 올랐죠.
어.
그럼 많이 오른 거거든요, 그 정도면요.
하나예요?
예.
가족분들은 좀 뭐라고 하시는지 궁금해요, 이럴 때.
아, 우리 가족 다 나와요, 나오는데.
그러세요?
가족들 이야기가
여기로요?
아, 예.
나오니까 사장님 얼굴에
어머니 모시고.
아니, 저희 집사람 따로
웃음꽃이 활짝 핍니다.
예, 예.
오는데, 이제 제가 일찍 출근하고, 아무래도 남자애가 일찍 출근하고, 가족들은 좀 10시 좀 넘어 출근하죠.
코로나19로 인해 사람을 고용하기 힘들다는 사장님. 그래서 가족들과 가게에서 함께 일한 지도 오래되었다고 합니다.
아, 자기 희생을 많이 하죠. 원래는 여기서 일하면 안 될 나이거든요. 나가서 자유롭게 놀아야 되는데, 희생하는 거죠. 알고 있고, 그만 것도 해줄 거예요, 나중에. 예, 보상을 해줄 거예요. 열심히 자기 시간 날 때마다 자기 개발을 또 해요.
예, 이번에 또 어느 상표 등록도 해줬어요. 특허청에다 상표 등록 해줬어요. 그럼 평소에 먹고 살 수 있는 먹거리도 만들어줬어요.
제가 안 도와드리면 이제 힘드시니까 그래서 저도 약간 놀고 싶고 자유롭게 막 하고 싶지만 그냥 참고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야 부모님도 편하고 저도 편하니까. 일해보니까 일의 강도는 조금 힘든데 그래도 손님들이랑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게 되게 즐거워요. 그래서 그거 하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본격적으로 도와드린 건 한 6년 정도 됐고요. 저는 고등학생 때부터 이렇게 제 거주지가 여기가 아니었는데 주말마다 올라와서 좀 틈틈이 도와드렸거든요. 그래서 한 13년, 어머니 말씀대로 13, 14년 된 것 같아요. 항상 지금처럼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건강이 최고니까.
열심히 지금같이 가족들 같이 아니면 뭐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어요. 건강하고 항상 웃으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시장 곳곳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려워도 가족이 있기에 힘을 낼 수 있다는 그 말에 저희도 위로를 받습니다. 그리고 여기 따뜻한 밥 한 끼 어때 3호점 사장님의 두 번째 단골 가게입니다.
마늘, 깐마늘.
마늘에다가.
마늘 또 사고 오늘 필요한 양만 좀 삽시다 우리가. 예?
그럼 예전에 비해서는 어떻게 사시는 거예요? 네.
예전에는 저희들이 날마다 이렇게 이제 이 사장님이 배달을 해줘요.
네. 네.
직원이 오든지 사장님이 오시든지 해서.
네.
그러면 이제 옛날에는 그 양이 뭐 한 10배 정도는 더 많겠죠.
뭐 박스들이로?
지금보다. 네, 박스로. 단으로 박스로 그냥 이런 식으로. 아주 재료는 좋은 걸 갖다 줘요.
그러면 코로나 이후에 많이 변화가 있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네.
많이 어려울 겁니다, 지금.
어.
뭐,
어떤 점이 좀 어려우세요? 아이고.
그 저희 같이 이렇게 직접 판매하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30, 40% 매출이 매일 한 30% 떨어졌고, 저 같은 경우는 소매도 하지만 이렇게 사장님 같이 이렇게 납품도 하는데, 납품 거래처에는 뭐 저 거래처뿐만 아니라 주위에 보면 식당들 같은 경우는 한 80% 정도 다운된 것 같아요, 매출이.
네. 80%요?
예. 굉장히 많이 다운됐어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저녁에 뭐 24시간 장사하는 데가 많은데 지금 8시 이후에는 다 불이 꺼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동하는 사람도 없고, 이제 뭐 동네 자체가 완전히 유령 도시 같이 그렇게 그런 상황이 좀 된 거죠, 굉장히.
네. 아니, 근데 이게 생물이잖아요.
네.
이거 어떻게 해요, 그러면요?
그러니까 뭐 구입 자체도 힘들지만 보관하기도 힘들고, 그리고 또 식당들 자체에서 소매도 안 되지만 식당 자체에서 주문이 없다 보니까 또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품목은 갖춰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굉장히 어렵죠. 이제 관리하기 힘들고.
더군다나 여름철이고 장마철이다 보니까 뭐 이중고 삼중고랄까 뭐 여러 가지로 많이 힘들죠. 네, 매출도 좀 많이 하락되고.
이중 삼중을 갖고 계신데 두 분이 호용하지 않은 관계시잖아요.
네.
많이 달라지셨어요, 보시기에도?
많이 달라졌죠. 지금 이렇게 진열이 돼 있지만은 진열된 게 지금 양이 엄청 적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옛날에 비해서 한 3분의 1, 3분의 1 정도 진열이 돼 있고 아마 냉장고에도 많이 없을 것
이게요?
예, 저희 냉장고 한번 보여드릴까요?
같은데? 많이 있어요?
냉장고 한번 볼까요, 그러면요?
예, 예.
코로나19가 발생하기 전엔 꽉꽉 차있던 냉장고, 지금은 거의 빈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매도 안 되고 납품도 안 되니까 채소를 많이 채워놓을 수 없는 상황. 코로나19로 인해 매출이 80% 떨어졌다는 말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뭐 보통 코로나 오기 전에는 이걸 한 저희들이 날마다 한 3개 정도는 살 거예요.
네. 얘만 해도.
최하 3개, 4개
3개, 4개, 3개, 4개
예,
정도, 날마다.
날마다 사요.
나머지 것들은 예를 들어 시원하면.
나머지 것은 이제 뭐 야채, 상추라든지 뭐 깻잎이라든지 무라든지 이런 거는 박스로, 박스처럼 한 두 박스 정도 날마다 그게 구입하는데 요즘에는 뭐 장사가 안 되니까 손님이 없으니까 지금 뭐 한 두세 개 이걸로 하나 가지면 뭐 요즘에는 충분해요.
응. 박스채. 어머, 그러면 이렇게 두 분이서 쉼 없이 일하시는 거예요? 쉼 없이요?
네, 거의 1년 365일 일하는 꼴이죠. 그리고 새벽에 나와서, 그리고 하루 저녁 일과 한 9시, 10시까지 그렇게 하는 상황이고,
아, 어떡해.
잠깐만 기억이 안 납니다.
현재의 상황이 믿기지 않는다는 사장님, 정말 많이 힘드시죠?
왜냐하면 그 인건비에 대한 부담도 있고 또 사람의 구하는 것 자체도 힘들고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이렇게 소규모 자영업자들은 대부분 가족하고 같이 하는 입장인데 굉장히 좀 저는 뭐 당연히 제 일이고 새벽에 시장 나가서 그런 어려움 그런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가족, 와이프나 아들, 딸을 고생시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가장으로서 좀 미안하기도 하고 좀 그렇죠. 많이 이 직업을 왜 선택했나 하는 그런 후회감, 그런 것 때문에 후회감을 많이 들 때가 많죠. 예. 저 혼자 고생하는 건 상관없는데 가족까지 고생을 시키니까 그렇다 해서 벌이가 많이 풍족한 것도 아니고 그냥 먹고 사는 정도? 그런 생각을 계속 하다 보니까 뭐 저도 지치고 가족도 지치고 뭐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더 좀 아빠가 좋은 직업을 갖고 더 부유한 그런 쪽으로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다 보니까 미안한 감정이 있고 앞으로는 좀 최대한 더 좀 어렵지만은 더 열심히 해서 모든 걸 열심히 해서 좀 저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들도 조금 좀 지나면 몇 년 지나면 좀 여유로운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싶고 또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렇게.
가족들한테 미안하죠. 예, 굉장히 미안하죠.
단골이라서가 아니라 언제나 싱싱한 채소를 고객들에게 제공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살아온 사장님. 코로나19로 손님이 뜸해졌지만 언제나 기본을 생각하고 장사를 하면 좋은 날이 있을 거란 믿음으로 오늘을 버텨냅니다.
네.
가락시장에서 직접 뛰어와요. 그러니까 물건이 좋아요.
아, 선생님 가셔서요?
예, 예, 새벽에 와갖고.
아이고, 오늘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가격은?
가격은 얼마 계산해봐.
아, 네. 예, 영수증, 네.
네네네. 아, 영수증까지.
54,000원.
54,000원?
54,000원.
54,000원. 자, 온누리 상품권을 준비해봤거든요.
예, 예.
따뜻한 밥 한 끼 어때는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식자재 비용도 지출합니다. 우리의 작은 나눔이 조금이나마 위로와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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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감사합니다. 와, 너무 좋네요, 상태가. <laughs>
예.
성희 씨, 아니 근데 우리 전통시장에 지난번 왔을 때랑 느낌이 조금 다른데 어땠어?
실은 이제 지난번에 왔을 때는 그 재난지원금이 있었을 때라서 그런지 뭐랄까 시장 상인분들 자체가 으쌰으쌰 해낼 수 있을 거야, 좀 더 좋아질 거야 이런 마음이 있어서 저도 좀 기뻤거든요. 하면서도 행복하고요. 근데 오늘은 <laughs> 저 이렇게까지 많이 떨어진 줄 몰랐는데 <laughs> 말을 잘 못하겠어요. 80% 이상 떨어졌다고 하시고 이게 다 생물이잖아요. 다 버리시고 있다고 하니까 저희 부모님이 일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서 마음이 아프고 아무래도 안 되겠어. 오늘 더 열심히 하게요. 우리 힘합쳐하고 열심히 했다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정말 잘하겠다는 생각 많이 들었어요. 아, 안 울고 캔디처럼 열심히 할 거예요. 좀 도와주실 거죠? <laughs>
오늘 따뜻한 밥 한 끼 어때와 함께할 3호점입니다. 21년째 한 곳에서 갈비 전문점으로 유명한 곳이죠. 하지만 코로나19로 손님은 뚝뚝 떨어져만 갑니다.
했네요, 드디어. 와, 좋다. 오, 야, 좋네요.
예, 예.
아, 자, 근데 보시는 분들은 저희가 지금 아무것도 없고 그냥 시장에서 놀라시겠네.
<laughs>
<laughs> 저희가 다 배송을 시켰습니다. 아주 시원하고 편안하게 갖고 오신다니까요.
예, 예, 예.
그동안 좀 식당 좀 둘러볼까요?
배송 활동하는데 한번 돌려볼까요?
응. 아, 그럴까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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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안녕하세요. 아이고, 다른 분도 계시네.
아침부터 점심 그리고 저녁까지 코로나19 이전엔 손님들로 꽉꽉 찼던 식당이었습니다. 손님을 맞이할 자리는 많지만 식당 내부에는 손님의 흔적이 보이지 않습니다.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로 손님들이 더욱 찾지 않는 상황.
자, 사장님 저 준비됐습니다. 아침밥까지 들고 지금 대기하고 있는데요.
예, 예.
음식이 반찬이 오는 동안 뭐부터 하면 될까요, 지금?
아, 지금 시국이 시국인 만큼 코로나 때문에 뭐 주방에 가서 이렇게 뭐 준비하고 이렇게 못 하잖아요.
아, 예. 네. 아, 예.
그리고 또 여기 와서 또 대접할 수도 없는 거고.
아, 그렇긴 하네요. 네.
오늘은 저 도시락 배달로 준비를 하기로 했으니까 배달이나 하세요.
네. 아, 예. 네. 아, 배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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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정말 배달만 해도 괜찮을까요? 아, 이렇게 많은 분들 일하고 계신데 열심히 그럼 배달이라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아, 그럼 제가 오늘 도울 일이 많진 않지만 그래도 배달의 기술에서 한번 한몫 해보려고 하는데 저 어떻게 같이 들어가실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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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예, 포장한 또 우리 또 우리 실장이 있으니까 포장은 같이 가서 저보다도 아마 우리 실장님이 더 잘하실 거예요, 그거는.
네. 아. 아, 네. 네.
거기 가서 포장하십시다, 그거.
아, 베테랑 직원분. 네. 아, 그럼 제가 우선 한번 들어가서 한번 만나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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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laughs> 아, 저기 계신가 보다. 저쪽 가봐야겠다. 네.
보이시나요? 오늘의 따뜻한 밥 한 끼 한상입니다. 21년의 노하우가 집약된 갈비탕 안엔 싱싱한 채소가 그득하고요. 전통시장에서 사온 재료로 직접 만든 각종 반찬은 갈비탕의 풍미를 더욱 좋게 합니다.
아, 이 정성으로 만든 갈비탕 포장도 중요하잖아요. 그죠?
네.
포장의 달인으로 아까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열심히 한번 싸볼게요.
네.
한번 도와주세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처음에?
네. 그러면 이제 밥을 좀 싸볼까요, 먼저?
예. 아, 그래요, 그래요. 예, 예.
네.
엉성한 우리 성희 씨 제대로 포장할 수
그냥 넣어요? 뒤집어서요?
자, 이렇게 해서
있을까요?
네. 아, 뜨거, 뜨거, 뜨거. 네.
밥도 맛있게 포장이 돼야 되니까 자, 한번 뒤집어 주시고.
네, 네. 아, 요렇게요?
네.
아, 뜨거, 뜨거, 뜨거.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춰요.
네. 아.
이렇게.
<laughs> 밥도 그냥 포장하는 게 아니었구나.
자, 네.
네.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씩.
네.
예. 오.
자, 네.
맛있게 준비해 볼게요.
따뜻한 밥이 포장기에 담깁니다. 맛있게 포장을 하려면 그릇을 뒤집는 과정을 거쳐야 한답니다. 포장도 그냥 하는 게 아니었네요.
네, 멸치 반찬이에요.
한 용기에다가, 네.
네. 두 분씩 드실 거.
아, 예.
네.
자, 밥은 다 준비됐으니 이제 반찬을 담을 차례.
자, 그 다음에 두 분씩 드실 거. 이렇게. 거의 다 한 통 채우면 아마 두 분 드실 거예요.
네.
그 정도.
아이고, 깍두기까지도 이렇게, 정성스럽게 잘 준비해 볼게요.
네. 예. <laughs> 밥을.
맛있겠다.
와, 갈비탕이다.
와, 따뜻하게 데워서요.
네.
와, 와, 진짜 맛있겠네요, 이거.
자, 물이 좀.
보세요. 정성으로 만든, 보세요. 와, 드시는 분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아주 맛있어요.
예. 와, 예.
갈비탕이.
이 갈비탕에다가 준비한 반찬까지 해서 잘 싸볼게요.
네.
또 담아주세요. 그럼 여기에 지금 터줏대감이나 마찬가지시네요, 식당에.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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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즘 좀 어떠세요? 일하실 때 생각하시면?
요즘이 너무 힘드니까 뭐 아주 힘들다는 소리도 안 나와요. 예전보다 손님이 많이 너무 많이 줄어갖고 예전에는 이 홀이 꽉 찼어요.
어떠시고? 네. 여기가요? 이 넓은 홀이?
예, 꽉 찼어요. 예. 그런데 지금은 뭐 거의 뭐 한 3분의 1로 줄었죠.
네. 아, 그러면 일하실 때 좀 마음이.
네. 표가 딱 나서 손님들이 오시던 손님들이 못 오시고 안 오시고 하니까 표가 딱 나요. 그래서 야, 정말 옛날 이야기구나. 홀이 꽉 찬다는 거 옛날 이야기구나. 그렇게 생각하죠.
정성이 담긴 갈비탕이 하나씩 포장됩니다. 전통시장의 싱싱한 채소로 만든 반찬도 담깁니다. 보기만 해도 흐뭇한 갈비탕. 사장님과 함께 배달 준비를 합니다.
식당에서 나왔구나. 세상에. 네, 아, 네, 그럼요, 그럼요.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갑시다.
네, 바로 가시게. 와, 든든한 것 좀 보세요. 와, 배달 갑니다. 떠납니다. 자, 아이고, 아이고, 배달 가야지. 근데 지금 아까 전화 오신 분들이요.
네네.
저희 어디로 가면 만나볼 수 있는 거예요?
아, 지금 여기 지역에 가요.
네.
시화 바늘공단이라고 있어요. 가시고 보면은 엄청 공장이 높습니다.
아, 그렇구나.
여기가. 참 경기 좋을 때는 참 엄청 성산 잘 됐었어요. 근데 지금 너무 어렵다 보니까 지금 식사도 못 나오시고 또 이제 주문을 이렇게 주문해가지고 우리가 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거기 간 데가 지금 예, 그 제조업이에요, 제조업.
아, 제조업체세요? 네네.
예, 거기 가보시면 아마 가보시면 알 겁니다. 예, 예.
많은 분들이 여전히 지금 일터에서 떠나지 못하고 계시죠. 그죠? 사실상 좀 그렇죠. 공장 같은 경우에는 자리를 또 비울 수가 없어서 참 어려움이 많으실 텐데 이 밥 드시고 굉장히 힘이 나셨으면 좋겠네요. 얼른 만나 뵙고 싶네요.
네, 빨리 갑시다.
<laughs> 네, 기대됩니다.
<laughs> 그래도 신호는 지키고 가야지.
<laughs> 네, 안전운전 부탁해요.
<laughs>
<laughs>
그렇게 포장한 갈비탕을 배달하러 가는 길. 그곳은 많은 공장이 들어서 있는 시흥시 정왕동 인근에 위치한 시화공단입니다. 갈비탕 한 그릇에 담긴 우리 이웃의 이야기. 따뜻한 밥 한 끼 어때? 시흥시 정왕동 편. 많은 시청 바랄게요.